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늦은 밤 요렇게 모여주신 우리 혼공 가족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저는 혼공TV의 혼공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오늘 굉장히 귀한 손님 오셨는데요. 우리 교장쌤 한번 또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 중앙중학교의 지금 IB 코디네이터와 부업으로 교장을 맡고 있는 정성윤이라고 합니다.
아, 재밌네요.
반갑습니다.
보통 <laughs> 교장 선생님이고 이제 부업으로 이제 IB 코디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은데 IB 코디를 먼저 말씀하신 걸로 봐서 IB가 지금 학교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큰 거라고 생각되는데 맞나요?
네, 거의 심리적인 압박감은 거의 IB 코디가 90%죠.
야, IB가 확실히 사람들한테 이게 좀 지금 '아, 기대된다.'
<laughs>
이런 것도 있지만 그만큼 학교에서는 이렇게 엄청 어떻게 보면 신경을 많이 쓰고 관심을 많이 가지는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일단 질문을 저희 사전 질문을 꼼꼼하게 준비했는데요. 자, 일단은 교사하고 이제 준비 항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대목부터 간결하게 핵심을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IB 담당 쌤들 교사 교육은 과연 이제 어떻게 하는가입니다. 네.
그래서 안 그래도 이 질문이 참 많은 그 지인들, 특히 IB에 관심 계신 그 교육 수요자들께서 많이 질문을 하는데, 명쾌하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에서 이제 2급 정교사 자격증, 1급 정교사 자격증, 이런 이제 교육부 장관 명의로 나오는 자격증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고요. IB에서 이제 하는 교사 교육자는 과정은 이제 온라인 혹은 오프라인으로 해서 이제 코로나 이전에는 주로 이렇게 오프 모임으로 해서 많이 진행을 했는데, 주로 이제 싱가포르라든가 우리 아시아 같은 경우는 말레이시아나 뭐 이런 쪽 외국에서 주로 많이 했었고, 또 온라인으로도 주로 많이 이제 다룹니다. 그래서 조금 그 연수 방식 자체가 조금 다른데, 한 과정은 여러 과정이 있습니다. 카테고리 1, 2, 3 이렇게 해서 뭐 그거는 MYP, PIP, DP 다 종류별로 다 있고요. 그 안에 뭐 평가를 어떻게 한다, 뭐 수업 방식을 어떻게 한다, 뭐 또 정책을 어떻게 만든다, 심지어는 교장이나 코디네이터가 받는 연수 이런 것들이 아주 많습니다. 손으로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데, 온라인이라도 우리가 말하는 그런 교원 연수와는 조금 다르고, 일괄적으로 뭐 이렇게 시간만 채우면 되는 그런 연수가 아니라 그 멘토 한 명이 있고 그 교사학습 플랫폼이 있어요. LMS 안에서 한 명의 그 경력 있는 멘토가 연수생 한 10명에서 15명 정도를 온라인으로 계속해서 피드백을 주면서 한 달 과정을 끌어가요. 그래서 그 카테고리 1 뭐 이렇게 주제 하나를 완성하면 그게 교과목이 됐든 아니면 뭐 창의적 뭐 활동 이런 것이 됐든 학생의 수업이나 평가에 관계된 것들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의무적으로 들어야 될 것도 있고 선택 옵션으로 들어야 될 것도 있고 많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한두 개 정도 기본으로 듣고 있습니다.
예. 네. 제가 조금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은 보통 이제 우리가 사범대를 졸업하거나 이제 뭐 교육대학원 이렇게 해가지고 나왔을 때 이제 보통 2급 정교사 자격증이 주어지잖아요. 그게 있다고 다 이제 바로 교사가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걸 가지고 다시 이제 임용고사라는 이제 시험을 쳐서 이제 패스를 하면 이제 보통 이제 발령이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라인하고는 좀 별개로 현장에서 학교에서 이제 IB 하겠다라고 했을 때 이제 연수를 이제 받아서 이렇게 IB 학교를 점점 이렇게 발전을 하는 건데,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많은 연수를 받아야 되고, 일반적인 교사들이 지금 현장에서 실제 받고 있는 것들은 그냥 사실은 수동적으로 받으면 되는 건데, 아까 이제 우리 교장 선생님 말씀하신 거는 LMS라고 Learning Management System이라고 해서 이렇게 강의를 이렇게 쭉 보고 이렇게 어떤 관리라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그 안에 이제 멘토들이 있어가지고 아까 10명에 1명이라든지 멘토들이 있으면 사실 좀 빡세지거든요. <laughs> 그런 걸 해서 한 달 동안 집중적으로 뭔가를 끄집어내는 연수를 하니까 사실 굉장히 좀 더 타이트한 연수를 받아서 결국 이렇게 쭉 나가게 된다. 요 정도가 되는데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공교육 학교 교사가 아니어도 이제 받을 수 있나요? 혹은 이제 기간제 교사인데 IB 교사 연수를 이제 그 학교에서 이제 받을 수 있는지 질문이 또 남아 있네요.
공교육 학교 교사가 아니어도 당연히 뭐 그냥 일반 뭐 대안학교가 됐든 아니면은 그냥 우리로 말하는 그 제도권 밖의 학교라도 IB 프로그램을 도입한 학교는 당연히 교사 연수를 받을 수 있고, 이 말은 거꾸로 이야기하면 아무리 정교사고 공교육 학교라 하더라도 IB boundary 안에 들어가 있지 않으면 당연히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질적 관리는 좀 구분이 아마 있어야 되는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해도. 그 다음에 기간제 교사와의 차별은 1도 없습니다. 저희 학교가 지금 약 한 반 가까이 정도가 기간제 교사들이 계시지만 요즘 뭐 어느 학교 할 것 없이 한 40% 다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네. 그리고 조금 아이러니컬하지만 외국에 특히 우리나라에 있는 인터내셔널 스쿨에 이제 주로 IB를 많이 하는데 우리 식으로 말하면 모두 그분들은 기간제 교사들입니다. 그냥 풀타임이라고 명명될 뿐이지 우리처럼 종신 이런 개념이 없기 때문에 다 풀타임 교사고 다 모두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약간 이제 케바케가 있어가지고 이분이 아마 질문하셨던 거로 좀 이해가 좀 되고요. 자, 그다음에 지금 보면 질문들이 사실 이미 채팅에 이제 입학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니면 임용된 분들이 해야 되냐. 결국은 임용이 된 거하고 안 된 거 관계없이 그 학교가 IB를 이제 하려고 하면 그 안에서는 기간제 쌤이든 아니면 풀타임 쌤이시든 다 이제 연수를 받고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학교장의 판단에 따라 좀 케이스가 좀 갈라지는 경우가 조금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원칙적으로는 그렇고요. 그다음 요런 거는, 네, 요거는 답변 지금 바로 하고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정식 IB 정식으로 인정한 교육원 학교는 대구 중앙중뿐인가요? 이거는 약간 오해를 좀 풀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laughs>
이건 이제 사립으로는 이제 공교육이죠. 공교육 제도권 내에서 사립으로는 저희가 이제 현재는 유일한 학교고요. 중학교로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국공립은 지금 현재 많습니다. 지금 한 그 10개 정도의 월드 스쿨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보통 이제 candidate school이라고 해서 후보 학교들이 있거든요. 후보 학교들 같은 경우 합치면은 꽤 많습니다. 네, 한 20, 30개 정도. 네, 전국적으로 합치면 그렇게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관심 학교 뭐 이렇게.
네. 여기서 관심 후보 이런 게 다 단계가 또 이렇게 있더라고요. 자, 그다음 요것도 이게 굉장히 흥미롭네요. 진행을 우리 해보자! 라고 이제 교육 어떤 구성원들이 사실 오케이 해야 가는 거잖아요. 교장쌤이 내가 IB에 꽂혔으니까 그냥 다 같이 고! 이런 거는 사실 아닐 텐데, 만약에 좀 꽤 이제 많이 동의하더라도 이제 교사 중에서 혹은 학부모 중에서 이렇게 반대를 마주한 적은 없었는지, 그랬다면 어떻게 설득하고 진행하셨는지, 앞으로 아마 다른 지역에 계신 다른 분들도 아마 의견이 막 갈라지면 이런 것도 경험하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지금 현재 이제 학부모가 반대를 한다는 거는 약간 이제 원점부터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공교육에서 그냥 이렇게 보통 중학교를 초등학교에서 이제 중학교로 올라올 때 당연히 이제 그 배정이 되지 않습니까? 이제 조금 말씀드리면 강제 배정이죠.
네.
강제 배정. 근데 네, 뺑뺑이죠.
뺑뺑이, 뺑뺑이, 뺑뺑이. 네.
뺑뺑인데 일단 대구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올해부터는 한 30%, 그러니까 그 지역, 그 구에 사는 거주지의 30% 정도는 해당 구에 있는 월드스쿨이나 이런 IB 학교를 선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학부모나 학생의 선택적 수요를 존중하겠다라는 그런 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당연히 기본적인 거예요. 이건 또 IB의 기본 또 원칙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제 공교육 안으로 들어오면서 모든 조건을 다 만족을 일단 하지는 못하고 해마다 그런 조건들을 계속해서 이제 빗장을 열어가는 거고요. 당연히 이제 학부모 반대 같은 경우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일단은 학교에 들어와서 이제 학생들이 그만큼 이제 질적 만족도를 느끼게 되면 뭐 그러한 부분들은 충분히 쉽게 해결이 되는 그런 형태로 지금 한 3년간 지금 계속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사들 같은 경우는 요것도 약간 특수한 경우인데 뭐 공립 같은 경우나 저희도 마찬가지지만 싫어하는 분들은 당연히 올 수가 없는 거죠.
IB도 해마다 약간 네.
그래서 공립도 자원에서 그렇게 오는 경우가 많고요. 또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사립이기 때문에 사립은 또 이 사학이라는 그 교육적 방향이나 또 방침에 의해서 또 다 합의를 대의적으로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속된 말로 싫으면 이제 안 하면 되는 거잖아요. 안 하면 되는데, 네, 뭐 그런 어떤 선택적인 부분이 있고, 다만 대부분 동의 잘 하시고 또 맞닥뜨리시고 잘 그렇게 도전을 하고 계십니다.
그쵸. 네.
<laughs> 네, 이 교장의 언어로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네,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제일 처음에.
음.
그러나 지금 다시 이제 선생님들에게 물어봤을 때 그만큼 이제 지난 시간 동안 이제 평가 전문성이라든가, 그다음에 어떤 교육의 뭐 수행평가 같은 그런 질적 만족도 이런 것들을 학생들하고 계속해서 그런 효능감을 느끼면서 이제 더 이상 되돌아갈 수 없는 래칫 바퀴처럼 그 역진할 수 없는 그런 정도의 지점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laughs> 음. 네. 아유, 좋습니다. 아유, 또 약간 답하기 좀 힘드실 수도 있는데 오늘 한번 끝까지 저희 교장선생님을 어디까지 가나 한번.
<laughs> 워낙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아서 괜찮습니다.
그쵸. 이게 앞서 나가는 분들은 항상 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다음에 4 번하고 5번 중에서 일단 우리나라 혹은 다른 나라에서 IB 교사를 어떤 방식으로 임용하나요?
<clears throat>
사실 뭐 답이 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짧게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우리나라에서는 당연히 이제 학교 자체를 원천적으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임용 제도를 거쳐야 되고요. 또 기간제처럼 또 계약 기간 내에 또 일을 하는 그런 형태의 고용이 이루어지는 거고, 어쨌든 둘의 공통점은 풀타임이고요. 풀타임만 조건이 이제 당이 되면 다른 나라 어디에 또 IB 교사들도 다 그 임용이 됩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면 외국에서는 외국 그 해당 나라의 또 이제 교육법과 관련된 그런 부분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IB 학교를 들어가는 데 있어서는 특별한 뭐 처음부터 경험이 없는데 IB 연수를 안 받았으니까 안 돼, 이게 아니라 기본적인 교육 커리어를 가지고 이제 인터뷰를 해서 그분이 그 IB 학교로 들어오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연수는 뒤에 받으면서 충분히 채워질 수 있고요.
네.
당연히 그 경력이 미리 가지고 있으면 더 프로페셔널하게 임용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네. 나라마다 조금 틀려서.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임용은, 한국의 임용은 좀 벽이 엄청 높잖아요. 높은 것 같은데 IB는 그 학교의 어떤 집단에 일단 들어왔다라고 하면 그 집단이 IB를 수용하는 데다라고 하면 뭔가 좀 이렇게 build up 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는 거는 더 오히려 오픈돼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예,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그 해당 국가에서 이제 발행이 되는 그런 교사 자격증은 당연히 기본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네.
네.
네네네네. 그거 약간 사범이나 이런 쪽 계열로 해서, 자, 그 다음에 요거 IB 입시 대비해서 가정에서 어떤 식으로, IB를 벌써 이제 입시로 <laughs> 네, 특히 이제 초등 뒤에 이제 초등생으로 또 적어놓으셔가지고 초등생, 사실 IB도 이제 초등에 PYP가 있고 이렇게 중등 MYP 있고 고등 가면 또 이렇게 IBDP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게 초등 쪽으로 말씀을 하셨거든요.
<laughs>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차피 그 질문지에 또 뭐 입시에 관련된 그런 영향이나 그것도 있기 때문에 한데 이제 여기는 좀 초등생에게 초점을 좀 맞춰드리면요.
네.
중학교 입장에서 이제 학생들이 왔었을 때 결국은 초등과는 완전히 틀리거든요. 이게 뭐 더 잘 아시겠지만 어머님들께서 초등은 수업이라는 개념 자체가 성장, 발전, 놀이 수업이라는 말 들어보셨잖아요. 어떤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학생이 뭐 평가에 대한 어떤 그런 마음의 부담 없이 그냥 수업 그 자체가 하나의 보육이고 성장이고 뭐 변화고 이런 개념이라면 중학교부터는 중등입니다. 중등. 우리가 고등교육이라는 것은 당연히 대학교 이제 교육을 말씀을 드린 거고, 중등은 당연히 중고등학교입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미국식으로 이제 3년 3년을 나눠 넣어서 그렇지 결국 이건 한 몸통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입시까지 이야기를 하시는데 나중에 또 슬라이드 한번 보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리가 이제 뭐 고교 학점제라든가 또 논구술 방식의 수능에 대한 변화가 지금 예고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의 연장선에서 IB까지 같이 끼워 말씀을 드리면 아주 그냥 연착륙이 되는 그런 연속성을 가질 수가 있을 뿐더러 그게 IB가 됐든 수능이 됐든 변화하는 수능이 됐든 간에 가장 준비를 많이 해야 될 것은 한마디로 독서입니다. 영어 아닙니다.
그쵸.
네, 영어 아닙니다.
예.
영어는 지금 수능식 영어 같은 경우는 여기 뭐 허준석 선생님도 영어과 선생님이시지만 중고등학교의 수능식 영어를 뭐 어릴 때부터 미국 갔다 왔다고 해서 꼭 잘하는 거 아니거든요. 잘할 가능성은 없지만 무조건 이 literacy가 되지 않으면 초등생이든 중학생이든 네, 힘듭니다. 네, IB가 됐든 수능이 됐든 네. 책을 많이 읽혀야 되겠죠.
맞아요. 이게 특히 사람들한테 제가 최근에 2028 논술 수능, 이제 수능이라든지 IB가 또 논구술이잖아요. 그런 거 이야기해서 이 변화하는 시점에 둘이 어떻게 보면 참고할 만한 여지가 굉장히 크다. 이미 굉장히 이제 돌풍이다라고 했다가, 교장 선생님 제가 욕 많이 먹었습니다. 이번에 한 달 동안 욕 진짜 많이 먹었습니다. 제가 볼살이 <laughs> 여기 들어오신 분들 다들 알 거예요. 하지만 예, 제가 꿋꿋하게 오늘 라이브까지 이렇게 준비를 했고, 지금 교장 선생님 옆에 계시니까 너무 든든해. 왜냐면 나만 욕먹는 게 아닐 거기 때문에 같이 먹으면 든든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아까 댓글 보니까, 지금 보니까 중앙중 또 칭찬 나왔네요. 교장 선생님 뿌듯하시겠어요. 3학년 조카 두고 있는데 학교를 참 좋아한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누군지 모르겠지만 화이팅. <laughs> 자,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네, 이렇게 IB 교사 자격 요건 영어 전공, 영어 교육이 아니기 때문에 IB는 <laughs> 영어 전공자 아니고도 지금 IB 다 하고 계시잖아요, 교장선생님 학교에서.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그 나라 이제 사람들의 렌즈로 봐야 되는 거죠. 그 나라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미국의 IB 학교의 선생님이다. 당연히 그 모국어가 영어니까 영어는 이제 기본이 되는 것이고요.
그쵸. 네.
뭐 또 생물 선생님은 당연히 영어를 쓰면서 생물을 가르칠 것이고, 우리나라는 또 우리나라 말이 모국어이기 때문에 우리말로 또 뭐 국어를 가르치면서 뭐 생물이나 화학은 당연히 우리말로 가르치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이들 IB를 영어 교육이라고 오해를 하셔가지고, IB는 영어 교육이 아닙니다. IB는 영어 교육이 아니고. 네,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부연 설명을 드리면 PIP하고 MYP는 어느 나라, 지금 현재 우리가 IB가 초중고 다 해서 DP까지 해서 이제 전 세계 한 5,600개 정도가 지금 있는데요.
네.
그 학교들에서 PIP, 즉 초등이나 MYP는 전부 다 그 해당 국가의 모국어로 돌립니다. 그리고 교육과정도 그 나라에 있는 국가 교육과정과 그 프레임이 같이 연결돼서 가는 것이고, DP만 컨텐츠, 그러니까 이제 교과목을 이렇게 가르치십시오, 이런 교과목을 해야 됩니다, 선택해야 됩니다라는 그런 과목 지정제가 있습니다. 네. 그 PIP나 MYP는 그냥 그 해당 국가의 프레임을 그대로 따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또 되게 좋은 지점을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IB가 들어오면 이게 우리나라 교육과정을 왜 외국의 것으로 이렇게 비싼 돈 내가면서 이렇게 갈아치우냐라고 또 많이들 오해하시더라고요.
네.
프레임워크입니다. 그냥 프레임워크고 초등, 중등 그냥 그 안에다가 우리 걸 원래 그냥 쓰는, 흡사한 민주주의를 도입을 했다고 우리가 뭐 이렇게 서양의 어떤 그거로 다 바뀐 게 아닌 것처럼 이어나가는 건데, 많이들 우리 걸 주고 아직도 교육 주권을 이렇게 막 놓으려고 하냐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셔서 이 좀, 이 설득이 어렵겠다. 예, 이번에 좀 그것도 많이 느꼈는데, 오늘 요거 들으신 한 236분이신데 주변에 좀, 네, 그렇게 좀, 예, 고등은 이제 DP니까 컨텐츠는 이제 지금 현재 과목으로 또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거하고는 좀 성격이 다르지만 초등 중학 같은 경우에는 그 나라의 교육과정 굉장히 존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